안녕하세요. 태양우주 TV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요, 트롤 월홉타워입니다. 근데 옆에 친구가 왔어요.
안녕하세요. 나 간다.
아니, 출발하지 마. 응, 나 지름길. 나이스 이지.
난 못 들어가.
아니, 그 나갔다 들어와봐. 그 한 번 하면 적용이 돼. 안돼, 제 조나라.
야, 그거 쓰지 마.
알겠어. 나 그럼 간다. 오, 오, 어, 오.
어? 나 튕기는 거 같은데?
아, 그럼 마침 나갔다 들어와야 돼. 너 또 왜 너 다른 사람이 들어왔어요.
근데 저 친구 누구냐?
저는 이 친구만 알면 됩니다. 근데 이 친구는 왜 고정이 돼 있을까요? 이유를 말해보세요. 튕겼습니까?
네, 튕겼습니다.
맛있게 먹어주세요. 네, 갈게요. 네, 여기서 트롤을 안 할 거예요.
맞다.
왜냐면 좀 오래 걸리니까요.
아니, 우리는 공개 서버야?
어, 아니요. 나 있어. 나 근데 파란색 구간이, 어. 태인아.
<laughs>
태인아, 니 뭐야? 니 왔어? 니 드디어 할 수 있어?
어. <laughs>
깜짝이야, 태인아. 깜짝 놀랐다. 너 왜 니가 중간, 너 핵뜬 줄 알았잖아.
아니, 나 그거 좋아요 누르면 그거.
아, 그거? 야,
나 이거 못하는 거 어떻게 알고?
나 오도 이제 잘한다고, 이놈아.
안 물어봤어요.
나 이제 니의 바로 뒤에야.
어! 나 저거 맨날 떨어지는데.
뭐?
아까 그 멀리뛰기. 한 칸에서 멀리뛰기.
너무 이지하구만.
아, 그런 거 못해.
야, 멀리 뛰긴 내가 잘해. 나 멀리 뛰기 거의 최고기록 12칸, 아니, 10, 나 거의 12.75칸이야, 거의.
뭔 기억,
롱점프 거리가 최고 거리.
뭐, 12.75칸은, 오,
언니! 최초나다 부크.
축하.
응, 최초나는 아니네, 다행히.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나는 지금 갈색 그건 거 같은데?
야, 니 어디야? 갈색이야, 벌써?
갈색인 거 같은데? 아닌가? 오, 어, 갈색이야, 나 이제.
이제 뭐야, 너 떨어진 거 아니었어?
아니야.
나 아까 최초라고 한 거 아니었어? 나빴네, 저놈. 나 안 날려. 오케이, 트도 없고요. 야, 민트색 야외 구간 트롤이었다.
훗, 오케이.
나이스주?
훗, 훗. 아, 야, 옆으로 얼음.
야, 뭐, 호시.
야, 이거 좀 옆으로 얼음 좀 긴 거 있다.
축하해.
근데 바로 두 번 만에 성공해버리죠?
왜 저게, 야, 나도 거의 갈색이야. 방금 니 본 거 같은데?
야, 핑크색이야.
핑크색이요. 저기 핑크? 아니, 민트색!
아니, 잠만, 나 퇴촌하라, 보쿠노 베이비.
참매, 나는 민트색으로 떨어졌어. 갈색에서 민트.
김태인. 야, 그러면 너 지금 어디야? 김태.
보라색.
난 지금 갈색이에요. 까불지 마세요.
네, 빨리 가겠습니다.
어, 옆으로도 나이트죠? 나 옆으로도 너무 쉽다. 갈색 옆으로도 너무 쉽다.
나 제일 많이 떨어지는데 성공.
야, 사라지는 거야 또?
어?
어, 야, 사라지는 거. 야, 핑크색에 핑크색.
나 어차피 거기 이미 지났어서 다 알아.
어, 야, 핑크색이 옆으로도 있어.
알아.
둘, 셋,
나 아까 예습도 했고.
아, 두 번만 또 하고 떨어졌다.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네 번, 네 번 하고 떨어졌다. 아니, 네 번 하고 통과했다. 어, 이거 워둡이었냐? 차단인 줄.
그걸 모르고, 아니, 사다리인 줄 알았어?
어, 워둡과 똑같은 차다리도 있잖아. 그치?
근데 그거를 착각?
에바 아니지. 그럴 수도 있지. 워둡이야 똑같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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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인아, 이것 좀 해주라. 태인아, 이거 해주면 안 돼? 이거 어려운 건데.
아니, 너가 해봐.
나 이거 못한다니까.
근데 왜 내 이름을 불러?
어?
야, 내 왜 이름을 불러? 아니, 왜?
몰라. 저기 와좀 해주세요. 저기.
아니, 나 지금 거기 간 다음에 해줄게요. 어디야? 핑크색?
이거 옆으로, 옆으로 얻으면.
오케이?
어, 너 왔다. 근데 어차피 네 이름 말해도, 상관없어. 왜냐면 너 위에 닉네임에, 네 이름이 떠져 있으니까.
그래도 어차피 안 보면 되는 거 아닌가?
아니. 하여튼, 저기 도와주세요.
봐봐, 봐봐.
어?
헛, 오케이, 이렇게.
어, 아니, 안 돼.
봐봐. 이렇게 한 다음에 바로 옆으로 가야 돼.
안 돼? 아, 옆으로 워도?
한 다음에 바로 옆으로.
야, 옆으로, 위도 옆으로 워도비야? 설마?
위로 가면서 옆으로.
아, 옆으로도 에바지.
이렇게.
아, 해줘, 제발.
앞으로 갔을, 아니, 봐봐.
해주세요.
앞으로 갔을 때 좀 옆으로, 앞으로 가면서 급 커브하면서 옆으로 해야 돼.
아니. 근데 이거 시프트 다고는 안 되지.
급 커브.
시프트 다고는 안 되지.
되겠냐?
야, 해주세요, 제발.
아니야, 근데 봐봐. 다시.
응.
급 커브하면서 옆으로 가야 돼. 아니면 이렇게 해도 돼. 이렇게 해도 되나?
아니, 왜 안 돼? 안, 오, 했다!
했어?
아, 근데 떨어졌다. <laughs> 떨어졌어.
뭐하냐?
어, 했다.
이제 쉽지? 야, 여기 옆으로 워로.
아, 근데 이거 하면 핑크색으로 떨어진다. 아니.
이거 이렇게 옆으로 워로 해야 돼. 내가 아까 여기 해봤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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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야지.
자, 연두색.
야, 왜 벌써 연주색이야? 까불지 마.
야, 여기서 트롤 해야지.
아니, 그 놀고가 몰라.
아야, 트롤 안 할게. 그 대신 너도 트롤하지 마. 오케이?
아, 해야지. 아니, 근데 여기 어떻게 옆으로 빼?
아니, 그럼 나도 트롤함. 그걸로 옆으로 하려고 하는 거야.
근데 그거 나 한 칸님 있는 거 좀 어려운데?
어, 저 진짜 고비, 나 아까 고비여서 못해서 나간 거, 그거 통과했어.
까비. 제발 도와주세요.
오, 이거 어떻게 한 거냐?
오케이, 했다. 여기 나 어떻게, 오? 짚라인이다. 야, 너 짚라인 같은 게 있네, 여기.
짚라인 타서 여기로 오는 거야. 짚라인 타는 거야.
와, 어, 깜짝이야. 왜 이래.
아니, 진짜! 최초나라고!
아니, 최초나다.
아니, 씨. 아니.
축하해, 태인아. 내가 이제 먼저 깨는 사람이 뭐 할까?
야,
먼저 깨는 사람은 뭐 벌칙 있어요?
아니, 진 사람이 뭐 벌칙해줄까? 재밌게?
아니?
아, 재밌을 텐데. 그러면 나중에 영상에, 와, 안 돼! 개초나.
나라야?
아니, 최초나다 아니야. 핑크색의 그 옆으로. 오케이, 다시 통과했고, 다시 짚라인에 타요.
야, 나 빨리 간다.
예, 나도 최초나다 부쿠도 베이비는 아니에요. 아, 다행히 난 최초나다 아니에요. 크크.
오, 씨.
나 운이 좋나봐. 최초나다 아니야. 오케이, 여기.
아니, 진짜 에바지?
너 최초야? 야, 그거 그냥 지름길에 보라색.
아니, 그거 지금. 오케이,
이 지름길. 그 지름길이 낫겠다. 오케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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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오케이. 야, 나 왔다. 나 이제 나 파란색 꼭대기야. 떨어지고 난 뒤에. 야, 옆으로 뭔데, 저거. 태인아, 이거 어떡해.
야, 거기에서 떨어지면 트롤 구간이야. 거기에서 떨어져도 그냥 사는 게 아니라 그 트롤 구간이야.
오케이, 안 돼!
떨어진 다음에. 그거 떨어지면 태초고, 그거.
아, 민트색이야.
나 그거 때문에 나 그거 떨어지는 그냥 블럭이라 생각해서 밟아봤는데 그 트롤 구간이어서 떨어진 거야.
야, 민트색 야외 구간.
그거 거기에서 어느 블럭에서 떨어져도.
나 지금 민트색 야외 구간에 떨어졌어. 다른 사람들이 왜 왔지? 여기 내가
아씨, 에바야 진짜. 아니, 야, 저기 트롤 에바지 진짜.
투돌 있어?
아니, 저기 갈림길 세 갈림길에서 아니 트롤 있어.
축하해.
아니, 나 어떻게 가라는 거야.
야, 그럼 난 먼저 깨야지. 벌칙 줄치까. 아이.
벌칙 없는데?
아, 맞다. 벌칙 없지. 다음 영상에서는 벌칙 영상을 올릴 거예요. 잘 기대해 주세요.
뭐야?
네. 야, 야, 나 설마 핑크색 그거야. 망했다. 아, 핑크색에서 여기 그거 있어. 야, 네가 알려준 그거. 아, 이거 겁나 어렵네.
그 옆으로?
오케이, 했다.
옆으로?
아, 이거 말이야. 근데 겨우 했다. 근데 이거 최초나다야. 오케이.
태초나라 아니네?
응, 아니야. 최초나다 아니야. 안 최초나다 부쿠도 베이비.
나 ladder flip 연습했어 조금.
나도 Nether brick은 나 다 한다. Nether brick.
오케이.
さよなら 부쿠도 베이비. さよなら 부쿠도.
다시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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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그리고 짚라인 오케이 간다. 짚라인 타고. 나 짚라인 타고.
너 벌써 짚라인이야?
아, 나 짚라인 실또 짚라인 떨어져 더. 아, 다시 연두색 구간입니다.
곧 있으면 마지막 층이 다 와간다.
난 지금 좀 있으면 갈색. 아니, 저기 억까 때문에.
아니, 나 또 핑크색에 떨어졌어.
야, 저기 저거 지금 트롤 때문에 그거 처음부터 끝까지 월 홉해서 성공해가지고
아니, 저 트롤이 또요. 아야야야야. 야, 테이나, 나 여기 트롤이 또 봐봐. 아, 이거.
그걸 ladder flick 할 수밖에 없어, 그거. 떨어져도 ladder flick이 살 길 아니야, 근데 그거는?
케이!
아니!
오, 성공했다, 내도.
안 돼!
안 돼, 근데 떨어졌다. 케이 나이트? 아, 쟤 뭔데? 네, 최초나다, 부쿠도 베이비.
너 태초야?
아니, 저 트롤 때문에 떨어졌어. 트롤 참교.
트롤 때문에 떨어지고.
와, 이거 2탄으로 가야겠는데.
진짜 어려운데?
겁나 어려운데?
2탄 가야, 아니 3탄 가고, 3탄 가야 되는데?
아니, 2탄? 야, 이거 지금 거의 10분까지만 나 찍거든. 5분 남았어. 이거 5분 내에 깨야 돼.
아니, 5분 안에 너가 희망이야.
맞아, 나만 희망이야.
아니면 내가 한 번도 안 떨어지고 한 번도 안 멈추고 깨야지 가능해.
맞아.
5분 안에 이거는 못 깨겠는데?
나 괜찮아.
가자!
띵띵띵띵.
응, 나 희망 없어.
오케이, 나이트, 나 희망 있다. 나 지금 핑크색 구간이 아니다. 보라색 구간.
야, 그럼 내가 거기에서 너 걸로 도와줘? 깨는 거 도와줘?
왠가 네가 떨어뜨릴 것 같아, 지금.
아니, 떨어지면은 그 영상.
아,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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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다행히.
어차피 난 여기야.
근데 최초가 할 것 같아. 여기 민트, 여기. 나이트. 방금 최초 떨어질 뻔했다. 아! 제가 5분의 희망은.
야, 근데 우리 모바일로 하는 건데, 월 홉을, 이게 모바일로 월 홉을 하는,
야, 아까 트돌 했던 애 떨어졌다.
나 모바일로 월 홉 하는 사람은 처음이야.
아니, 쟤 트돌!
아, 네.
유튜버 촬영 중이다 해봐. 야지. 아, 유니콘이 왜 나와?
<laughs> 아니, 뭔, <laughs> 아니, 근데 그 채팅창을 보여주냐? 왜? 야, 근데 이거 비공개 서버 아니었어?
이 비공개가 아니었어. 이거 공개 서버야.
나 비공개인 줄 알고 있었는데, 계속.
근데, 아, 지금 계속 희망이 없다고. 지금 연주색 그, 어두, 연주색깔 그 보라색 겹친 구간 옆으로도 이거 있지.
응, 나 그거 해줘?
아, 해주셈. 이거는 진짜 제 친구가 하는 겁니다. 엥.
<laughs> 아니, 점프가 왜 다른 애지? <laughs> 아니,
아니, 야, 아니, 나빠서 너.
아니, 나, 아니, 잠만.
오케이, 아, 희망 있던데, 방금.
오케이,
야, 나 최대한 빨리 올라가 볼게.
최대한 느리게 올라와.
최대한 느리게 올라가 볼게.
아, 최대한 이거 두 번만 되면 되는데. 이거 여보, 나 두 번 하면 되거든? 이 두 번 해야 돼. 나 두 번 해야 돼.
야, 나 한 번만 더 해볼까? 나 한 번만 더 해볼게.
아니, 저 한 번만 그럼 내, 아! 아!
뭐하냐, 진짜.
아니, 저.
야, 나 한 번만 해볼게.
아,
진짜.
아니, 저거 두 번 했, 아,
야, 나 한 번만 해볼게, 진짜. 아니, 이거 지금 핸드폰이.
땅!
오케이. 야, 이거 내가 한 거다.
저게 가능해?
야, 내가 한 거야.
오케이, 진나인, 네, 시청자분한테 말해드립니다. 이거는 제 친구가
Go, go.
배팅이다. 근데 이제 희망은 15분이, 아, 13분이야, 망했또.
Go. 2분 만에 깨라고, 이거를?
2분 만에 어떻게 깨요, 저. 불가능한 일입니다. 이건 근데 speedrun은 가능할 수도? 근데 speedrun은 가능하지. 그치? 안 돼! 다시 그거 워드비야. 아,
뭐하니? 오, 이거 또 됐어.
자요나라.
근데 야, 이 영상 30분짜리도 만들면 안 돼? 만들 수 없어?
아니, 그건 좀 애들이 지루하다. 시청자들이 지루해. 야, 태인아 도와줘. 아, 또 여기야.
트롤 때문에 떨어지고.
아니. 야, 근데 태인아 이것 좀 해줘. 태인아 이것 좀 해줘.
응? 오케이.
야, 이거 지금 이분의 희망은 이거밖에 없다고.
오케이.
잘해야 돼, 태인아.
어, 잠만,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진짜 한 번만.
허! 호익, 호익 해봐. 호익, 호익이라 하면 박자 다 말했던데.
나는 이거 호시 더 잘 돼.
난 호익이 잘 돼. 박자가 좀 달라. 호익. 호익, 호잉, 띠용, 띠용. 오케이. 나 호익, 호익, 띠용이다 했더니 됐또.
오케이. 나 갈색 도착.
어, 갈색이요? 아, 근데 나 이제 다시 파란색이야. 빨리 희망이요. 희망이 부족해.
야, 이거 100% 2탄 가야 된다.
100% 2탄 가야 할 듯.
몇 분이야, 지금?
오케이, 오케이. 이것만 하면 돼.
야, 몇 분이야?
태인아, 됐다, 됐다. 나 됐다. 태인아, 태인아, 이것 봐봐.
야, 몇 분이야?
자, 이제 대망의 36초, 14분. 근데 깼어.
어? 그거 깬 거 아님?
봐봐. 어, 깼다.
그거 깬 거 아니야.
아니, 깬 게 아니고 옆으로. 나한테 큰일 났어. 야, 이거 어떻게 깨?
해봐, 한번.
<laughs> 아니, 저 불가능한 거. 왜. 아, 자, 이거 다. 아니, 영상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그럼 아니야. 아, 네.
얘 바로 영상 다시 켜.
안 돼, 끝.